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 책상이 엄청 뭐가 없어졌죠. 좀 정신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쪽 책상을 예쁘게 다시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책상 꾸미려고 이것저것 많이 사가지고 오늘 같이 설명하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 빈 곳에는 이거 타오바오 하울에서 구매했던 책상 선반이에요. 여기 옆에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게 귀엽죠? 요거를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놔주고 이건 마멜 물티슈 케이스인데 요거는 아래층에 놔줄게요. 쓰기 편하라고. 그 다음은 이거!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마멜 비누 케이스인데 저는 여기에 머리끈이나 립밤 이런 거 넣어놓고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아래층에 놔줄게요. 그 다음 저 뒤쪽 구석에는 제가 자주 쓰는 향수를 놔주겠습니다. 그 다음 위층에는 이 귀여운 치아키 만주, 그리고 메론 모자를 쓴 하치와레 인형, 이 귀여운 치이카와랑 하치와레가 뭐 먹고 있는 피규어도 놔줄게요. 그 옆에는 아이스크림 전등 놔줄게요. 요 옆 남은 공간에는 이 귀여운 다이어리들을 꽂아줄 거예요. 이번 여름에 샀던 라무네인데 이거는 뜯지 않았어요. 장식용으로 쓰려고 산 거라서 이것도 저 책 옆에 놔줄게요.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익숙하시겠지만 이거는 디저트 캔들인데 이것도 저 옆에 놔줄게요. 얘는 올해 소품샵에서 구매한 푸딩 구데타마예요. 너무 귀엽죠? 얘도 저 옆에 놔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남은 곳에는 요 전등을 놔줄 거예요. 이렇게 선반 놓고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은 요 선반 옆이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장식장 옆에도 한번 꾸며줘 볼게요. 우선 장식장에 하트 고리를 붙여줬고 2022년 치이카와 캘린더를 달아줄 거예요. 일러스트 치이카와 달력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걸어주고, 이거는 치이카와 오마몰인데 이걸 먼저 걸어줄게요. 이거는 여름에 제가 뽑았던 라무네 키링. 그 다음엔 이 치이카와 인형을 걸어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도어 스토퍼인데 지금은 안 써서 그냥 장식용으로 여기에 놔줄게요. 이렇게 일단은 정리를 해줬는데 벽 쪽이 조금 심심하죠. 그래서 여기 벽 쪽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벽 꾸미려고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거는 치이카와 데코 스티커. 원래 카드에 붙이는 건데 저는 벽 꾸밀 때 사용할 거고, 이거는 어디에서 받은 오레오 스티커, 이거는 메론빵 메모지예요. 제가 메론빵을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얘도 같이 붙여줄 거고, 얘는 이번에 구매한 메이드 엽서, 그리고 같이 온 명함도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메론빵 메모지예요. 얘도 같이 붙여줄 거고, 옛날에 소품샵에서 구매한 취급주의 스티커, 얘도 귀엽죠? 이번에 뽑은 각종 귀여운 폴라로이드, 이런 식으로 몇 개만 멘트를 써놨어요. 그러면 얘네들이랑 같이 벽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책상은 마무리됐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벽도 꾸며줬고 장식장도 뒀어요. 오늘의 책상 꾸미기는 여기서 끝낼게요. 저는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